밤마다 두세 번씩 깨서 화장실 다니고 계신가요? 어떤 분들은 이게 나이 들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습관을 그냥 방치하면 기억력 저하는 물론이고 호르몬 불균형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깊은 잠을 못 자면 우리 뇌에서 독소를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면 치매 위험도 높아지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특히 밤에 자주 깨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제대로 안 돼요. 성장 호르몬은 어른에게도 중요한데 근육을 유지하고 뼈를 튼튼하게 하고 피부를 재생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부족하면 몸 전체가 빨리 늙어가게 되죠. 또 밤에 계속 깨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돼서 혈압이 올라가고 혈당 조절도 어려워집니다. 저는 30년간 배뇨 생리와 시니어 수면을 연구해온 정혜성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대부분 잘못된 상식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물을 무조건 적게 마시면 된다거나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들이 있어요. 첫째로 물을 아예 안 마시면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오히려 탈수를 일으켜서 신장에 무리가 갑니다. 둘째로 방광이 약해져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방광을 자극하는 음식이나 습관 때문인 경우가 훨씬 많아요. 셋째로 약을 먹어야만 해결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생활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따로 있어요. 바로 여러분이 저녁에 드시는 음식과 작은 습관들이 방광을 계속 자극하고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며 드시는 음식들이 오히려 밤잠을 방해하고 있어요. 심지어 차 한 잔, 과일 한 조각도 시간과 종류에 따라서는 여러분을 밤마다 화장실로 보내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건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낙상 위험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 화장실 가다가 넘어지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 위험해집니다. 또 밤에 자주 깨면 다음 날 낮에 졸음이 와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죠. 운전하실 때도 위험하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실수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런데 다행히 해결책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복잡한 치료나 비싼 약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단순히 물을 적게 마시는 게 아니라 방광을 진정시켜 밤새 편히 잘 수 있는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작은 변화만으로도 여러분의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확신하게 된 건 이거예요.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습관이 문제라는 겁니다.
80세가 넘으신 분도 올바른 방법을 실천하시면 밤새 깊게 주무실 수 있어요. 반대로 60대라도 잘못된 습관을 계속하시면 밤마다 고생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오늘 배우신 내용을 실천하시면 일주일 안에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의 밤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요즘 이런 불편 겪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들려주세요. 저에게 찾아온 72세 김영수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분은 제 오랜 지인분이신데 몇 년 동안 밤마다 3번은 꼭 깨서 화장실을 다녀야 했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물을 줄여보기도 하고 억지로 참아보기도 했지만 더 피곤해질 뿐이었죠. 낮에도 졸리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일상생활이 힘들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김영수님 말씀으로는 밤에 깨는 게 너무 괴로웠다고 해요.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까지 30분에서 1시간이 걸리니까 실제로는 2시간에서 3시간밖에 못 주무시는 거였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온몸이 찌뿌둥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낮에 친구들과 만나서도 대화에 집중하기 어려웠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다고 걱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녁 식탁을 바꾸고 작은 습관 하나를 고쳤을 뿐인데 연속 5시간을 잘 수 있게 되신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였냐면 저녁에 드시던 현미차를 끊고 바나나 대신 배 반쪽을 드시기 시작한 거였어요. 정말 간단한 변화였죠. 처음엔 우연일 거라고 생각하셨는데 일주일, 한 달이 지나면서 정말 달라진 걸 확신하게 되셨습니다. 지금은 한 번 정도만 깨시고 그마저도 금방 다시 잠들 수 있다고 기뻐하세요. 더 놀라운 건 낮 동안 활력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친구들과의 모임도 훨씬 즐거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사례로 제 고모님인 68세 박순자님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고모님은 건강을 위해 저녁마다 꿀물을 타서 드셨어요. 그런데 이게 문제였던 거죠. 꿀의 당분이 갈증을 유발해서 밤중에 계속 깨게 만들었던 겁니다. 꿀물 대신 미지근한 물 한 모금만 드시도록 권했더니 일주일 만에 확실히 개선되셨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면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김영수님이나 고모님처럼 극적인 변화를 원하신다면 절대 중간에 그만 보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방광을 달래주는 과일 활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좋은 과일만 알고 계시지 언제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는 모르시거든요. 이 부분을 놓치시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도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잘못된 습관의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나거든요. 지금 바꾸지 않으면 앞으로 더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지금 바꾸시면 10년 후에도 깊은 잠을 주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 70대에 시작해서 80대까지 숙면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반대로 60대에 방치하셨다가 70대에 더 심해져서 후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분명한 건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김영수님이나 고모님처럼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일이죠. 복잡하거나 어려운 방법이 아니에요. 정말 간단한 변화인데 효과는 놀라울 정도로 크거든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밤이 완전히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방광과 직접 연결되는 요소들을 하나씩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하고 계신 습관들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깜짝 놀라실 거예요. 밤마다 깨게 만드는 일상 속 습관들을 정확히 알아야 해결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것들이 오히려 밤잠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먼저 늦은 저녁에 마시는 차 한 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잠들기 전에 따뜻한 차 한 잔 드시면서 하루를 마무리하시죠. 그런데 이게 문제예요. 밤 9시 이후에 마시는 차는 미량의 카페인과 신경계 자극으로 방광을 긴장시킵니다. 설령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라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국제배뇨건강협회 보고에 따르면 카페인 섭취자는 야간뇨 발생 위험이 2배나 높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김미정 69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잠들기 전 캐모마일 차를 마시는 게 하루의 낙이셨어요. 그런데 매일 밤 두세 번씩 깨서 화장실을 다녀야 했죠. 처음엔 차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셨는데 제 권유로 끊어보신 결과 놀라울 정도로 숙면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저녁 7시 이후에는 물도 조금만, 차는 완전히 끊으시는 게 좋아요. 카페인 없는 차라고 해도 과도한 수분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혹시 잠들기 직전에 차를 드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두 번째로 단 과일 디저트가 문제입니다. 바나나, 망고, 포도 같은 단 과일을 저녁 늦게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갈증을 유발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물을 더 찾게 되고 결국 밤에 깨게 됩니다. 한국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고당도 과일 섭취는 야간 소변 빈도를 높이는 경향이 분명히 있었어요. 이창호 75세님은 건강을 위해 저녁마다 바나나를 챙겨 드셨습니다. 그런데 계속 수면 장애를 겪으시더라고요. 바나나를 끊고 나니 한 번만 깨게 되었다고 기뻐하시더라고요. 단 과일은 낮에 드시고 저녁에는 혈당에 부담 없는 과일을 선택하세요. 건강식이라고 해도 먹는 시간과 종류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주로 어떤 과일을 밤에 드시나요? 세 번째는 뜨거운 국물과 스프입니다. 저녁에 국이나 스프를 많이 드시면 체내에 수분이 쌓여서 밤중에 방광을 자극해요. 특히 짠 국물은 더 문제가 됩니다. 염분 때문에 갈증이 생겨서 또 물을 마시게 되거든요. 일본 노인영양연구소 보고서에 따르면 늦은 저녁 국물 섭취자는 수면 방해율이 40%나 높았습니다. 박정호 70세님은 평생 저녁마다 된장국을 드시는 게 습관이셨어요. 그런데 밤마다 두 번씩 깨셔서 고생하고 계셨죠. 국물을 줄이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니까 바로 개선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녁 국물은 최소화하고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아무리 순한 국이라도 양이 많으면 문제가 됩니다. 혹시 저녁에 국물을 꼭 챙기시는 편이신가요? 네 번째는 숨어있는 자극 음식들입니다. 초콜릿, 파스타, 요구르트 같은 음식들이 의외의 복병이에요. 이런 음식들은 장을 부풀려서 방광을 압박합니다. 특히 유제품은 일부 분들에게 장내 가스를 만들어내서 복부 팽만을 일으켜요. 유럽 배뇨 연구 그룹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장 팽창은 방광 긴급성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오세훈 68세님은 소화에 좋다고 해서 저녁마다 요구르트를 드셨어요. 그런데 소변이 급해져서 참기 어려울 정도로 괴로웠다고 하시더라고요. 요구르트를 끊고 나니 훨씬 편해졌다고 안도하셨습니다. 저녁에는 장을 과도하게 자극하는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건강식품이라고 해도 시간대에 따라 해가 될 수 있거든요. 이런 음식들 혹시 저녁에 드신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무거운 지방 식사가 문제입니다.
늦은 저녁에 고기나 기름진 음식을 드시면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줘서 몸을 경계 상태로 만들어요. 소화하느라 몸이 깨어있게 되고 자연스럽게 방광도 예민해집니다. 한국 고령층 식습관 조사에서 저녁에 고지방 식단을 먹는 그룹이 수면 중 각성률이 35%나 높았어요. 장성우 74세님은 저녁마다 갈비찜을 즐겨 드셨는데 깊은 잠을 못 주무셨어요. 단백질 양을 줄이고 가벼운 식사로 바꾸시니까 밤이 훨씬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녁은 가볍게 소화하기 쉬운 음식으로 마무리하세요. 무조건 굶으라는 게 아니라 부담 없는 식사가 핵심입니다. 여러분 저녁은 주로 어떤 음식으로 드시나요? 이렇게 5가지 습관만 고쳐도 밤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이제 반대로 방광을 편안하게 해주는 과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방광을 달래는 과일들과 올바른 활용법을 정확히 아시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단순히 좋은 과일을 아는 것보다 언제, 어떻게 드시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배를 추천합니다. 배는 혈당 지수가 낮고 수분과 칼륨이 풍부해서 방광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줘요. 다른 달콤한 과일들과 달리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거든요. 하지만 통조림 배는 절대 피하세요. 설탕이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방광을 자극할 수 있어요. 신선한 배 반쪽 정도가 적당한 양입니다. 잠들기 1시간 전에 신선한 배 반쪽을 가볍게 드시면 방광이 안정되면서도 갈증이 해소돼요. 혹시 저녁에 배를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수박입니다. 수박에는 리코펜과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방광을 부드럽게 완화시켜줘요. 특히 시트룰린은 혈관을 이완시켜서 방광 주변 근육의 긴장도 풀어줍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밤늦게 많이 드시면 오히려 방광을 자극할 수 있어서 시간과 양이 중요해요. 오후 6시 30분쯤에 작은 조각 백지 정도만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시간에 드시면 소화도 충분히 되고 수분도 적절히 배출돼서 밤에 방해받지 않아요. 수박 드시고 밤에 더 자주 깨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크랜베리예요. 크랜베리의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성분은 방광벽에 세균이 붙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방광염 예방에도 좋고 방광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하지만 설탕이 들어간 가공 제품은 피해야 합니다.
시중에 파는 크랜베리 주스 대부분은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오후 5시에서 7시 사이에 무설탕 건조 크랜베리 한 숟가락이나 물에 희석한 천연 주스로 드시는 게 좋아요. 혹시 크랜베리 주스를 드셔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이 세 가지 과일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실천 루틴도 중요해요. 매일 같은 과일만 드시는 것보다 번갈아 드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우리 몸이 다양한 영양소를 고르게 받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한 번에 과식하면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방광을 자극할 수 있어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는 배를, 화요일, 목요일에는 수박을, 토요일, 일요일에는 크랜베리로 기록해 보세요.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서 실천하시면 훨씬 관리하기 쉬워요. 또 중요한 건 과일을 드시는 시간대입니다. 아무리 방광에 좋은 과일이라도 잠들기 직전에 드시면 안 돼요. 최소 1시간에서 2시간 전에는 드셔야 합니다. 그래야 소화도 충분히 되고 불필요한 수분도 미리 배출할 수 있어요. 저녁 6시에서 8시 사이가 가장 이상적인 시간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일의 온도도 신경 쓰셔야 해요. 너무 차가운 과일은 위장에 부담을 주고 너무 따뜻한 과일은 소화 부담을 늘려요. 실온에 잠깐 두었다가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지 30분 정도 지난 후에 드시면 돼요. 과일과 함께 드시는 물의 양도 조절하셔야 합니다. 과일 자체에 수분이 충분히 들어있으니까 추가로 물을 많이 드실 필요는 없어요. 과일 드신 후 30분 정도는 물을 마시지 마세요. 그래야 과일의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고 방광에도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루틴이 잘 맞을 것 같으신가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밤마다 화장실에 깨게 만드는 5가지 습관과 방광을 달래주는 과일 3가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는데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잘못 관리했을 때 어떤 위험이 있는지 명확히 아셔야 해요. 야간뇨를 그냥 방치하시면 단순히 잠을 못 자는 문제가 아닙니다. 수면 부족이 계속되면 뇌에서 독소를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서 치매 위험이 높아져요. 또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지고 낮에 집중력 저하와 우울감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낙상 위험도 증가해서 골절로 이어질 수 있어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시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깊은 잠을 통해 뇌 기능이 회복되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호르몬 균형이 맞춰지면서 면역력도 강화되고 낮 동안 활력이 넘치게 돼요. 무엇보다 삶의 질이 크게 개선됩니다. 밤에 푹 자고 일어나면 하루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실천하셔야 해요. 늦은 저녁 차 한 잔, 단 과일 디저트, 뜨거운 국물과 스프, 숨은 자극 음식들, 무거운 지방 식사. 이 5가지만 피해도 밤이 달라집니다. 대신 배, 수박, 크랜베리 같은 방광 친화 과일을 올바른 시간에 적절한 양으로 드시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릴게요. 저녁 8시 이후에는 물 대신 배 반쪽이나 작은 수박 조각 같은 방광 친화 과일을 드셔보세요. 처음엔 어색하실 수도 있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갑자기 모든 걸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바꿔나가세요. 특히 지금 가을철에는 배가 제철이니까 더욱 좋은 기회예요. 신선한 배를 구하기도 쉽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배를 깎아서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 두시고 저녁에 간식 대신 드셔보세요. 단맛도 나고 수분도 공급되면서 방광에는 부담을 주지 않아요. 물론 개인차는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분은 배보다 수박이 더 잘 맞을 수도 있고 크랜베리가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루틴을 참고해서 여러분에게 맞는 패턴을 찾아보세요. 중요한 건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30년간 배뇨 생리를 연구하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났는데 작은 변화로 큰 효과를 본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확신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면을 방해하는 또 다른 중요한 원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저녁 늦게 하는 습관 운동이에요. 건강을 위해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시간대를 잘못 선택하면 오히려 잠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어떤 운동을 언제 해야 하는지, 피해야 할 운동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도 꼭 챙겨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숙면을 지키고 계신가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된 부분은 무엇인지, 앞으로 어떤 것부터 실천해 보실 건지 댓글로 경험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